자, 안녕하세요. 언더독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시, 우리가 다 아는 래퍼 제시의 성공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해요. 얼마 전에 제가 영상을 보다 보니까 제시가 나와서 자기의 성공담을 밝혔는데 그 영상을 요약 정리한 겁니다. 저도 제시에 대해서는 잘 몰랐고 그냥 방송에서 나온 이미지로 봤을 때는 래퍼들이 다들 그렇게 하는 것처럼 그냥 센 척을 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약간의 어떤 선입견이나 편견이 있었다는 게 제 솔직한 의견이었어요. 그런데 이 방송을 보고 나서 제 의견이 살짝 바뀌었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제시는 가수를 여섯 번이나 포기를 했었다고 해요. 그 이야기를 한번 보시죠. 에스엠 엔터의 오디션에 합격을 했는데 동시에 도레미 레코드 기획사에도 합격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 중에서 도레미 레코드를 선택합니다. 이런 가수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에스엠이 인지도가 있으니까 다 일로 가는 줄 알았는데 어떤 데뷔 확률, 그것 때문에 다른 기획사를 선택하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 이후에 기획사에서 팔억을 투자했는데 데뷔를 하면서 제이의 보아라는 홍보 문구로 데뷔를 했는데 오히려 이게 역효과가 났어요. 일반 대중들한테는 어떤 보아라는 상징이 이 인지도가 없는 제시한테 섞이는 게 너무나 싫었던 거죠. 그래서 결국에 실패를 했어요. 그 트라우마 때문인지 제이의 누구라는 말을 제일 싫어한다고 해요. 그 이후에는 우리가 좀 알다시피 업타운에서 활동을 했었죠. 그리고 업타운 활동이 끝난 뒤에는 한참을 놀았어요. 그런데 기획사와의 계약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인생은 즐거워 라는 음반을 낼 수밖에 없었다고 해요. 근데 인생이 즐거울 리가 없잖아요. 가수로서 뜨지도 못했고 인지도도 별로 없었고, 그래서 결국에 또 실패를 했어요. 어쩔 수 없이 미국으로 가서 거기서 이제 인터넷에다가 자기가 노래하는 거를 올렸다고 해요. 그랬더니 이번엔 다른 기획사, 와이엠씨라고 하죠. 거기에서 제안이 들어와서 음악 활동을 다시 한국에 들어와서 다시 한 거예요. 근데 또 한 달 만에 또 망한 거죠. 그때는 돈이 없어서 한국의 사우나에서 잠을 자기도 했어요. 그때 사람은 반성을 하겠죠. 뭐 때문에 내가 실패를 했을까? 그러면 그때 사람은 자기 자신의 어떤 단점, 자기가 생각하는 단점이죠. 이런 것들을 원망하고 그게 자기의 실패의 원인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걸 제시는 자기가 센 이미지가 있어서 그게 다른 사람들과 틀리니까 단점으로 받아들이고 이것 때문에 실패를 했다라고 분석을 한 거죠. 그리고 제시에게 어떤 기회가 찾아옵니다. 바로 우리가 모두 다 아는 언프리티 랩스타가 제시한테 제안을 해온 거예요. 근데 웃긴 건 제시가 처음에는 이 제안을 거절했어요. 하지만 이 언프리티 랩스타에 연출하는 사람들은 이런 캐릭터가 필요하다라는 의도에서 계속 제안을 했었고 결국에 어쩔 수 없이 언프리티 랩스타에 나가게 됩니다. 막상 출연을 했는데 그 자리에서도 제시는 왜 내가 여기에 있을까?
에이씨, 맘대로 해라. 될 대로 되라. 라는 식으로 그냥 아무렇게나 그냥 자기 본능대로 했다고 해요. 그런데 그게 반전이 생긴 거죠. 지금 이렇게 우리가 그녀의 성공담을 얘기할 수 있었던 것처럼 언프리티 랩스타는 진짜 막강한 영향력을 발휘를 했었죠. 자, 여기까지가 이제 제시가 밝힌 자신의 성공담이에요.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이 제시의 성공담을 듣고 스칼렛 요한슨의 그 성공 과정하고 되게 유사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예전에 제가 스칼렛 요한슨의 성공 과정을 한번 들은 적이 있었는데, 스칼렛 요한슨도 자기의 단점을 자신의 목소리라고 밝힌 적이 있어요. 어벤져스나 이런 데 봐도 스칼렛 요한슨은 맑고 고운 목소리가 아니라 좀 허스키하고 낮은 목소리였죠. 제시의 경우에는 센 이미지라는 게 자신한테 도움이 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사실 스칼렛 요한슨처럼 어떤 허스키한 목소리가 일반적으로는 좋게 들리진 않아요. 그런데 이 둘의 공통점이 뭐냐? 자신의 이미지, 자신의 단점을 좋게 보여줄 그런 역할을 우연히 만나서 존재감을 드러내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제가 주장하는, 항상 주장을 했었죠. 자신의 개성이 중요하다. 이런 고유함, 이런 것도 같은 맥락이에요. 사람한테는 다 각자의 개성이 있어요. 개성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런 개성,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임의적인 장점이죠. 이런 임의적인 장점과 행운이 만나면 성공을 한다 라고 말한 책이 아웃라이어에서 나오죠. 이런 케이스들을 봤을 때는 자기 개성을 더욱더 갈고 닦아서 날카롭게 만드는 것, 거기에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남들을 따라가려는 노력이 아니라 내 개성을 갈고 닦으려는 노력. 남의 장점을 모방하기 위한 노력은 오히려 내 장점을 무디게 만들어서 평균치, 그냥 보통 사람이 되게 만드는 것뿐이에요. 보통은 우리들도 똑같지만 남들과 다른 모습을 감추려고 들어요. 이걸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어렸을 때 어떤 신체적으로 조금만 유별난 그런 신체의 부위가 있다고 하면 우리는 이게 좋고 나쁘고 이걸 모르죠. 어, 한 가지 케이스가 또 떠올라요. 그 여배우 신민아 있죠. 신민아의 경우에도 자신의 이 힙, 엉덩이 부분이 남들과 달라서 이걸 단점이라고 여기고 이걸 컴플렉스라고 여겼던 거죠. 그런데 지금은 많은 여성분들이 그런 힙을 되게 원하는 모습들이 많아요. 그래서 힙 운동을 많이 하죠. 이렇게 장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을 우리는 어렸을 때 단점이라고 여길 수 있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초딩들이 마구 놀려대니까 그걸 단점으로 여기고 숨기게 돼요. 이게 바로 인식의 중요성을 알려주는 말이죠. 반대의 경우를 생각해보죠. 내가 장점으로 생각했던 거 막상 이 사회에 나와서 이 시장에 딱 내보니까 별것도 아니더라고요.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글을 잘 쓰는 줄 알았어요. 왜냐면 내 동네 친구들 중에서는 내가 잘 쓰는 것 같으니까.
그래서 사회에 나와서 써보니까 아, 이게 내가 아무것도 아닌 걸 알게 되는 경우도 많을 거예요. 주변하고만 비교를 하다 보니까 그런 거죠. 아니면 학원에 들어가서 그걸 배웠는데 남들보다 조금 더 빨리 익혔을 뿐인 거죠. 그리고 그걸 갖고 사회에 나와서 내가 아무것도 아닌 걸 알게 됐을 때, 아, 나는 장점이 없구나, 나는 할 줄 아는 게 없구나, 왜 나는 재능을 타고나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을 하죠. 남들이 꼭 갖추어야 된다는 그런 것들을 갖기 위해서 나한테 없던 거를 막 만들어내는 그런 자기계발이죠. 나는 글을 못 쓰는데 글 쓰는 게 요즘에 돈을 잘 번다니까 그걸 노력하는 거, 그걸 노력해봐야 큰 차이가 없는 거죠. 결국에는 원래 잘하던 사람들, 그리고 재능이 있었던 사람들, 그 사람들한테 비하면 아무리 노력해도 따라갈 수가 없는 거죠. 근데 내가 신체적으로 어떤 재능을 타고났어. 그러면 그걸 갈고 닦는 게 성공 확률이 더 커지는 게 제시나 스칼렛 요한슨 이런 케이스에서 볼 수 있는 거죠. 내가 단점이라고 생각해서 버려둔 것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살펴봐야 된다는 게 이번 영상의 핵심 주제예요. 단점이라고 여긴 데에는 분명히 어린 시절에 다른 사람과 다르다는 이유였을 거고, 스스로 그거를 큰 결점이라고 생각해서 감추는데 급급했다. 이걸 우리가 한번 인식을 바꿔서 다시 한번 객관적으로 평가를 해보자 라는 게 요지예요. 다른 사람과 다른 거, 그리고 그걸 내가 타고났다. 그걸 내가 조금만 노력을 한다면 남들은 절대 따라올 수 없는 그런 특별한 재능이 되는 거죠. 그런 재능들은 내가 선천적으로 타고난 것이기 때문에 조금만 노력해도 성장하는 속도도 엄청나게 가파르다 라고 보면 돼요. 자, 이런 게 없다면 나의 과거의 경험하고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유익할 것만 같은 그런 과거 경험들만 선택해서 이어온 게 지금의 내 상태잖아요. 그런데 지금 내 상태가 만족스럽지 못하다면 버려두었던 내 과거의 경험들을 다시 한번 들춰봐야 돼요. 어떤 구슬들이 내 앞에 잔뜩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서 몇 개를 내가 선택을 해서 구슬을 깨어서 팔찌를 만들어야 된다고 예시를 들어봅시다. 어떤 구슬들을 선택해서 어떤 팔찌를 만들지는 내 선택에 따라 달린 거예요. 지금까지 그렇게 버려두었던 내가 타고난 재능, 아니면 신체적인 조건들, 혹은 과거의 경험들, 그것들은 아직도 그대로 있는 거죠. 그 구슬들을 꺼내서 팔찌로 다시 만들면 내 미래가 바뀌는 거예요. 그 순간 바로. 과거는 여전히 사용되지 않은 채 그대로 존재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릿이라는 유명한 책이 있죠. 그 책의 메시지는 이런 기회를 만날 때까지 어떤 내 단점들을 장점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기회가 올 때까지 포기하지 말고 계속 도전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려면 우리가 생존을 해 있어야 되는 거죠. 제시는 언프리티 랩스타의 출연을 거절했었죠. 이것처럼 사람은 자신한테 온 기회가 나에게 좋은 기회인지 아니면 나쁜 기회인지 알 수가 없어요. 좋아 보이는 기회도 겪어보면 알겠지만 별로 좋지 않았던 기회들도 많았다는 걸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그 기회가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알 수가 없어요. 시도를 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저의 경우에도 되돌아보면 도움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나의 어떤 재능이나 경험들이 오히려 나중에 보니까 도움됐던 적도 많아요. 사람은 항상 예측을 하죠. 주식도 그렇죠. 코인도 그렇죠. 코인이라는 시장은 우리가 처음 겪어보는 시장인데 주식의 차트를 갖고 와서 코인에다가 예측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사람들은 어떤 체격이 좋다거나 나와서 행동하는 것만 보면 뭐 강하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자신만만하게 행동하는 사람이 있으면 아, 쟤는 세다, 원래 그렇게 자신만만하구나, 자신감이 넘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제시가 영상에서 밝혔다시피 제시도 어떤 사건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뭐 실패를 하면 매일 무너진다고 고백을 했어요. 며칠 전에도 울고불고 했다고 그래요. 하지만 무너졌을 때 다시 일어나는 게 진짜 센 사람이다 라는 말도 했어요. 아무리 세게 보이는 사람도 집에 혼자 있으면 울기도 하고 고민도 하고 우유부단하고 이러는 게 사람이에요. 별거 없어요. 사람 다 똑같아요. 자, 이번 영상을 정리해 봅시다. 첫 번째, 자신의 장점과 맞는 곳에 가야지 성공을 한다. 돈 잘 벌리는 곳이 있다고 나도 거기에 뛰어들지 말고 무턱대고 뛰어들고 거기서 어거지로 하려고 하지 말고 내 장점을 빨리 캐치하고 거기에 맞는 곳에 가야 된다. 그리고 내가 단점으로 여겼던 것들은 남들과 달랐던 거지. 그리고 유년 시절에 그런 어떤 친구들의 놀림으로 인해서 감춘 것들이 아직도 많다. 그래서 내 스스로 이거를 장점이라고 여기질 않고 단점이라고 여긴다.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을 만들고 싶으면 이제는 오히려 단점에서 찾을 수도 있다 라는 걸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 올바른 인식에 눈을 뜨면 더 빠르게 자기와 맞는 곳에 찾아갈 수 있고, 다섯 번째, 강한 사람도 때때로 무너진다. 항상 강하기만 한 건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도전할 뿐이다 라는 게 오늘 영상의 정리였습니다. 아래 댓글에 요 제시 성공 과정에 대해서 어떤 자료나 이런 것들을 모아, 모아놓은 블로그 주소 남겨놓을 테니까요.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제 블로그 중에서 여러분들한테 인기 있었던 걸 또 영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이빠이.